안녕하십니까. 이번엔 저희가 먼저 가겠습니다. 세게.
여기 예비군 훈련장 그런 건가 봐요. 보니까 사격장인가 뭐 있더라고요.
훈련장, 예비군 훈련장.
아, 기어 바꿔야 되는데.
이게 따뜻한 날씨는 아니네.
정상인데 바람 불어서 추운 것 같아요.
어? 바람 불어서.
예. 그래도 형님이랑 있으니까 덜 추워요.
야, 너 저리 올라가. 나 일리 갈게. 응?
저도 일로 가야 되는데요.
아, 힘들어.
탄력으로 다 올라왔네, 형님. 탄력으로 다 올라왔어.
쫙 떠있는 거 좀 내려갔다 오지?
아이고.
어디 있냐?
저 계단 다운 하면 쳐.
아, 여기요?
어.
아, 지금 시간이 없어요.
<laughs> 시간이 없어.
아, 단체 하나 찍으라고 했네?
좀 찍어야지.
어.
아, 시간이 안 돼, 오늘.
아이고, 나무 때문에.
나무 때.
시간이 안 돼. 소시적인 했는데
나 핸드폰 걸려서 못하겠다.
나무 때문에 안 되겠다. 핸드폰 안 걸려.
좁아서 안 돼.
안 걸려요.
아, 참, 엄청 걸려, 형님. 아, 뒤에다가 형님, 바람이랑 자전거 바로 이렇게 묶어서 쭉 내려가게 하면 내려가겠네.
바로 가는 건데 그냥 걸어 그냥.
바로 가면 괜찮지.
그냥 빵, 그지?
도로로 떨어져갖고, 씨발, 오가는 생각이.
차에 한번 부딪히고 저기 건너편에 튕겨서 건너편에 한번 부딪히고 강에 딱 빠지네. <laughs> 팽팽 이거.
달랑 그거네, 그냥. 달랑. 아, 아무것도 아니네, 못 가지고.
아.
이거 이 땅이 안 통하네.
그럼 한번 해주죠, 단체.
저기 철길을 갔다가
아, 저쪽으로 서야 역강이 안 들어오겠네. 배나와 저 양반 있는 쪽으로.
아, 이쪽.
역강이라 안 나오나 보구나 사진.
이쪽으로 서야 되겠는데, 형님, 여기서 일로? 그게 이쪽에 보이게끔, 형님.
예.
이거를 좀 치울까?
저 양반 이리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 팀 아니잖아.
이것도 다 들어가야 되나 보지?
우리 팀 아니야, 아니야.
조금만 당겨주세요.
저기 가려나 본다, 보라산.
아, 이거 다, 이거, 아유.
아이고, 살짝 내렸어요. 살짝.
하나하나씩 다 넣어야 돼, 형님.
이게 다 들어가야 되는 거야?
이거 손, 아, 형님 이거 가르시면 돼요.
아이고.
기아 하나도 안 들어가, 형님?
아니, 1단이 안 돼. 납기가 1단이 안 돼.
근데 공격하러.
야, 요거도 살짝, 살짝.
알고 가겠죠. 저 아줌마 이벤트 상당히 아주 멋있네.
아, 진짜 그러네. 그거 하나 안 들었다고 그런 거네. 이제 당겨주세요.
형님 가셔서 이거 가르세요, 이거.
어? 가야 돼?
예.
이제 안 가셔도 될 것 같은데.
어차피 한 번 나오면 계속 늘어나요.
그래?
이거 돈 얼마 되지도 않는 건데, 형님.
아, 씨, 일단 나 셰까지 고생했어. 씨, 중간 계단으로 올라오느라고.
이쪽으로 형님.
아니, 그냥 갔다가 정상 갔다가 다시 와갖고 저기 식당을 해서 이렇게
야, 그거 한 가닥 안 들었어.
예, 여기.
기어 안 들어가고.
형님 뭐 정상 올라가라 말아 그냥 가시죠. 뭐 시간도 없는데. 응? 정상 잠깐 올라갔다 온 뭐예요?
기어 진짜 예민한 거네, 이거.
잘라 먹으면 되지.
까다로면 2, 3년.
잘라 먹자 그래 니가.
아버지는 아까 바람 불어가지고 날아갈 뻔했던 거니.
아, 오늘도 잡다리 같지 않은 잡다리 또 한번 해봐.
응, 잘라 먹자.
아, 나 참.
아, 오늘 뭐 잘라주시죠, 뭐.
<laughs>
오늘
그 다음에 또 잘라 먹어야지.